집중분석 이슈타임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데일리 이정훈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먼저 오늘 이슈와 관련한 뉴스부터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데일리 기사입니다. 바이드노믹스도 결국은 일자리 삼조 오천억 달러 경기 부양책 나오나 라는 제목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경제정책, 이른바 바이드노믹스는 성장보다는 분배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다. 재정 지원을 늘려 불평등을 완화하고 이를 위한 재원은 법인세 및 부유층에 대한 증세로 충당하는 게 큰 밑그림이다. 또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대규모 경기 부양책, 친환경 인프라 투자 등을 통해 일자리를 늘리고 소득 분배를 개선한다는 계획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바이든 당선인의 최우선 과제 중 하나는 코로나십구 사태의 조속한 해결이겠죠. 어, 침체된 경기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재정 지원을 늘려야 한다는 게 바이든 당선인 그리고 민주당의 일관된 주장인데요. 시장 참여자들이 그동안 오랫동안 어, 추가 부양책을 기다려왔는데 과연 언제쯤 나올 수 있는지 또 그에 따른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대선 우여곡절 끝에 일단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뭐 최종 확정된 건 아니지만 어제 사실은 어, 바이든 그 당선인, 이제 당선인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예.
당선인이 어, 그 승리 선언을 공식적으로 하면서 어, 사실상 이번 미국 대선은 결론이 지어졌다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핵심 경합 지역이었던 펜실베니아 지역에서 어, 그 바이든 후보 측이 어, 압수, 압, 어, 압승을 거두면서 막판에 역전승을 거뒀죠.
네.
스무 명의 어, 선거인단을 추가로 확보하면서 총 어, 마지노선인 이백칠십 개, 이백칠십 개를 넘어서서 이백칠십삼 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하면서 남아있는 조지아, 애리조나, 네바다 어, 이 세 개 주 그 결과에 상관없이 어, 대선을 승리로 이끌었고요.
예. 네.
이 세, 그 나머지 세 지역의 투표 결과에 따라서는 최대 삼백 명이 넘어가는 선거인단을 확보할 수 있는 어, 큰 폭의 어떤 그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어, 기폭제가 됐다라는 거고요.
음. 네.
어제 어, 당선 그 선언을 하면서 승리 선언을 하면서 바이든은 어, 미국 국민들이 나를 선택해줘서 굉장히 영광이다. 앞으로는 민주당, 공화당 이렇게 분열된 미국을 하나로 통합하는 데 집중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최종적인 대선의 어떤 종지부를 찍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대선 전부터도 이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불복 가능성이 계속 제기가 됐었고 실제로 선거 이후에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불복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것이 어, 당초에는 이제 증시에는 분명히 불확실성으로 작용하고 그것이 악재가 될 것이다 이런 의견들이 많았는데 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증시에 계속 악재가 될까요?
네, 지금 어, 어제 이제 바이든 당선인이 승리 선언을 한 직후에 어, 트럼프 대통령은 또 이렇게 얘기했죠.
네.
지금 대통령 선거 자체가 전혀 끝나지 않았다는 게 팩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최종적인 어떤 그 어, 패배 선언, 패배를 인정하는 그, 어, 겨, 과정까지는 시간이 좀 더 남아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트럼프는 지금 현재 우편 투표 용지가 수백만 장이 잘못 발생, 발송됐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일부 경합주에 대해서는 재검표를 하자라고 요청을 하고 있고요.
예. 음.
또 어, 전반적인 이 대, 대통령 선거를 둘러싼 부정투표에 대한 추가적인 법정 소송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렇게 본다 그러면 어, 앞으로도 어, 증시에는 이 트럼프의 불복 가능성이 하나의 노이즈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네.
실제 이천 년도에 있었던 어, 조지 부시 대통령과 앨 고어 사이의 대선에서도 어, 투표 용지에 천공, 구멍이, 구멍을 뚫, 뚫어서 어, 개표를 한 그 투표 용지로 확인, 확, 확인하는 절차인데요. 그 과정에 오류가 생기면서 어, 그 대법원까지 가는 과정에서 삼십육 일 정도 어, 최종 당선인이 확정될 때까지 삼십육 일 정도의 시간이 걸리면서 증시가 굉장히 혼란을 겪었던 상황들이 있거든요.
네. 예.
그런 상황이 다시 재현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게 지금 현재 시장의 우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노이즈 자체가 아주 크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왜냐하면 어, 이천 년 당시와 달리 어, 부정투표가 이루어졌다라는 객관적 증거 자체가 확보되지 않은 상태고요.
예.
심지어는 그래서 쿠슈너라는 어, 트럼프의 사위를 비롯한 트럼프 가족들도 소송으로 가지 말자라고 지금 계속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하고 있다라는 외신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그렇게 본다 그러면 각 그 지방법원, 주 단위의 법원들에서 기각이 되면서 어, 연방 대법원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트럼프가 법적 소송에서 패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점에서 어, 증시 자체는 트럼프의 불복 가능성에 대한 노이즈보다는 향후에 바이든이 추진하는 경제정책, 바이드노믹스라고 얘기하죠.
음.
이 바이드노믹스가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가늠해보는 그런 시간이 일월 이십일 바이든 대통령 취임 전까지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자, 이천 년 대선에서도 재검표 그 사례가 있었지만 그때는 어떤 어, 조금 그, 그 물증이 약간 나왔기 때문에 재검표가 실제로 이제 진행됐던 거고, 지금 상황은 그때와는 좀 차이가 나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인 주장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조금 다르게 구별해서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어쨌든 바이든 당선인, 바이든의 경제 정책, 바이드노믹스라고 하는데 어, 가장 주목할 부분이 역시 많은 투자자들, 참여, 시장 참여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재정 부양 쪽일 것 같아요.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이든 당선이 확정적이 되면서 사실은 증시가 계속 증시가 위로 올라갔었거든요.
네.
미국 증시도. 어, 왜냐하면 법인세 인상이라는 악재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재정 부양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에서 바이든 당선 가능성을 오히려 증시는 호재로 받아들였다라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향후 나타날 재정 확대에 앞으로 증시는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
네.
어, 승리 선언을 했던 바이든도 직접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국민들 화합, 말씀드린 대로 어, 트럼프와 바이든 양 진영으로 나눠졌던 심하게 분열됐던 미국을 하나로 통합하는 데 집중하겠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당장 눈앞에 닥친 코로나십구 사태 대응에 어, 집중적으로 역량을 어, 집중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거든요.
예.
결국 코로나십구 대응의 핵심적인 부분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는 어, 많은 자영업자들, 또 일반 국민들, 소상공인들 또는 기업들을 부양하는 그런 어떤 재정 부양 정책들이거든요.
네.
결국은 코로나십구 사태에 집중해서 역량을, 역량을 집중하겠다라는 얘기는 대규모 재정 부양을 통해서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는 미국 국민들을 어, 돕겠다라는 얘기와 어떤 같은 의미다라고 바, 받아들여지는 거고요.
네.
그렇다 그러면 일월 이십일 어, 대통령 그 취임 이전이라도 민주당, 승리했던 민주당 또 바이든 어, 당선인이 어, 그 미국 그 대통령 선거 직전에 있었던 그런 어떤 추가 부양에 또 한 번 그 합의의 드라이브를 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요.
음. 예. 음.
어, 지금 현재 대선 대통령 선거 전에는 공화당은 일조 오천억 달러까지 어, 추가 재정 부양책을 어, 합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고요.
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조 이천억 달러를 얘기했었거든요. 어, 양측 간에 한 칠천억 달러 정도 갭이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 전에는 합의에 이르지 못했던 상황이었는데요. 바이든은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어, 코로나십구 대응하기 위한 추가 재정 부양책, 오 차 부양책인데요. 오 차 부양책으로 최대 삼조 오천억 달러까지 어, 부양 카드를 내놓겠다라고 공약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얘기했던 이조 이천억 달러보다도 일조 달러 이상이 늘어나는 그런 어떤 재정 부양책을 내놓기 위해서 앞으로 속도를 내서 재정 부양 논의를 공화당 측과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일단은 음, 얘기 나온 그 규모 자체는 어마어마한 규모인데요. 사실 중요한 것은 이게 과연 언제쯤 나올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어, 부분이거든요. 과연 어, 빠른 시일 내에 추가 부양책이 나올 수 있을지 어떻게 지금 봐야 됩니까?
예, 아까 그 코너 시작할 때 증시 발제 제목이 증시의 훈풍 분화라는 얘기 어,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어, 뭐 아쉽게도 저는 이제 훈풍보다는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는 어, 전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음, 네.
왜냐하면 지금 대통령 선거는 이미 판가름이 났습니다. 바이든이 승리한 쪽으로 났지만 어, 핵심적인 상원에서의 개표가 아직 다 끝나지도 않았고요.
예.
지금 현재 개표가 끝난 상황에서 지금 네 곳이 개표가 아직 완, 완료되지 않은 상태고요.
그렇죠. 네.
지금 현재 백 석 가운데 어, 민주당, 공화당이 마흔여덟 석으로 동률을 이루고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이 다수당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고요. 나머지 지금 미개표 네 곳 중에 두 곳은 공화당이 앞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공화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음. 예.
어, 즉 그 얘기는 공화당이 최소한 오십 석, 그러니까 반 정도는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민주당이 다수당을 점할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거죠.
네.
어, 그나마 이제 조지아에 있는 두 곳, 두, 두 석 같은 경우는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그 확보한 그 득표자가 없기 때문에 재투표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재투표가 일월 오일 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일월 육일이나 칠월쯤에 나오, 칠일쯤에 나오기 때문에 일월 초순까지는 적어도 어, 민주당이 어, 이 상원 내에서 다수당을 확보하지 못하고 계속 공화당에 끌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점에서 어, 대통령 선거에서 패한 공화당이 쉽사리 어떤 그 바이든 당선인의 그 희망대로 어, 추가 재정 부양책에 합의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점에서 보면 올 남아있는 지금 한 두 달 가까운 시간 또 내년 초까지는 일월 초까지는 적어도 추가 재정 부양책이 나오기 힘들다라는 점에서 추가 재정 부양책까지 미리 일정 부분 선반영했던 증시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어떤 실망에 대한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음. 음.
그런 면에서 보면 단기 조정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현재 어, 상원 개표가 완료되지 않은 가운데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공화당은 최소한 어, 오십 석은 확보한 것 같고요.
예, 예.
어, 여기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제일 최상, 최선이 이제 오십 대 오십 동률을 이루는 게 민주당으로서는 최선인 거고, 아닐 경우에는 공화당이 우위를 점해서 상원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소시에테 제너럴은 이 년 안에 추가 부양책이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을 내놓기도 했네요, 보니까.
예, 굉장히 비관적인 전망이긴 하지만 예, 하여튼 그런 전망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군요. 어쨌든 뭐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재정 부양 기조는 계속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는데요. 어떻게 봐야 됩니까?
맞습니다. 뭐 당장 십일월에 나오냐 십이월에 나오냐 일월에 나오냐 이건 단기적인 관점이고요.
예.
바이든이 집권하는 일기, 그러니까 앞으로 사 년간은 지속적으로 재정을 푸는, 어, 나라 돈을 풀어서 경기, 부, 어, 경기 침체에 대응하는 그런 어떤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네.
특히 이제 엊그제였죠. 어, 외신을 보면 바이든 당선인의 인수위 티에프팀에 어, 스테파니 켈턴이라는 그 어, 스토니 브룩대 교수가 지금 그 합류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거든요.
네.
이분은 이제 미국 내에서 대표적인 엠엠티, 현대 화폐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어, 정부가 어떤 그 독점적인 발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돈을 찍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어려울 때마다 무한대로 돈을 찍어내서 그걸 통해서 어, 통화량을 늘려서 계속 경기 침체에 대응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굉장히 어떤 주류 경제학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 이단 경제학 중에 하나인데요.
음. 음. 네. 음.
어, 이 이론을 강하게 펴고 있는 스테파니 켈톤 교수가 이 바이든 진영에 합류하면서 추가적인 재정 부양 확대에 어, 굉장히 무게가 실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시장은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벌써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단기적으로는 추가 재정 부양책이 나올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거고요.
네.
그렇게 본다 그러면 이번 십이월에 있을 연준의 에프오엠씨부터 그 연준은 바이든 당선인의 그 나라 돈 풀, 푸는 어떤 부양정책, 통화 부양정책에 초점을 어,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 향후에 자산 매입 확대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점에서 단기적으로 재정정책이 조금 실망을 주더라도 연준의 통화정책이 그 빈자리를 좀 메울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에서 시장이 아주 큰 폭의 조정을 받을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예.
그 가능성을 점쳐볼 기회가 이번 십이 일에 있을 어, 그 이씨비 유럽 중앙은행 포럼에서 어, 제롬 파월 연준 의장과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 간의 대담이 있거든요. 이 자리에서 십이월에 각각 그 이씨비 같은 경우도 추가 부양책을 내놓을 가능성이 있고요. 어, 두 그 중앙은행 간의 중앙은행 총재 간의 대담에서 십이월 연준과 이씨비의 어, 추가 부양 가능성에 대한 힌트를 엿볼 수 있겠다라는 점에서 보면 증시 입장에서는 어, 향후에 있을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재정 어, 부양책에 대한 논의 과정 또 연준의 추가 부양 가능성을 동시에 살펴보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재정 부양 또 재정 확대 논의에 따른 우리의 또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이런 부분도 많이 궁금해지는데 어떻게 조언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일단은 재정 부양, 돈을 더 푼다는 말은 어, 결국은 미국에서 돈을 더 푼다는 말은 달러 양이 늘어나는 거죠. 달러 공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달러 가치는 떨어지는 거고요.
예. 음.
그래서 달러 약세, 어, 반대편에 있는 신흥국들 통화는 강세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또 어, 돈을 푼다는 말은 시장 내 유동성을 늘리기 때문에 증시는 어, 위로 올라갈 가능성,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라는 거죠. 결국 어, 바이든노믹스의 핵심인 재정 확대 정책은 주가를 위로 끌어올리고 달러 가치를 아래로 떨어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
네.
그래서 미국 증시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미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신흥국 증시에 활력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지금 지난 한 주간 외국인들이 우리 증시 코스피 시장에서 일조 구천억 달러 정도 순매수를 했거든요.
네.
아, 일조 구천억 원 정도로 순매수했거든요.
예.
어, 이런 그 외국인들의 순매수 기조가 우리 증시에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점에서 어, 신흥국 증시, 특히 신흥국 중에서도 펀더멘탈이 좋은 대한민국 같은 어, 증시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점에서 우리 증시에서는 외국인들이 순매수하는 종목군에 대한 어떤 추종 매매가 충분히 가능한 어, 부분이다라는 거 첫 번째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미국 정부, 바이든 정부가 추가적인 재정 부양책을 내놓을 거기 때문에 재정 부양책의 핵심적인 수혜를 보는 경기 민감주들, 그래서 어, 필수재 또 내구재 이런 어떤 소비재 업종 또 유통업종을 비롯한 경기 민감주에 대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네.
또 향후에 어떤 바이든이 핵심적인 정책으로 내놓는 신재생에너지 정책 또 헬스케어 정책들도 충분히 재정자금이 집중적으로 투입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종목군에 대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미국의 재정 확대가 어, 결과적으로는 글로벌 증시의 어, 상승 그리고 달러화 약세 이 두 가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투자 전략도 관련해서 잘 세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